챌린지에 오신 걸 환영해요. 먼저 수박으로 뭔가 만들어 보세요. 좋아, 내 소녀야. 하하하. 놀라지 마, 괜찮아. 이건 필요 없고. 자, 그래. 이제 조각들이 있네. 딸기랑 젤라틴을 넣어볼게. 딸기 수박 젤리가 완성됐다. 어떠니? 썰어보면 단면이 이렇게 생겼지. 멋지구나. 난 마음에 든다. 우와. 한번 볼까요? 오, 할머니답네요. 보세요. 제가 만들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열심히 조각을 해볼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여기도 잘라주고. 어떤가요? 사자가 완성됐어요. 멋지죠? 나는 다양한 속을 넣은 수박 젤리가 있단다. 진짜 맛있어 보이지? 보렴, 정말 맛있겠지? 정말 예쁘구나. 색깔이 정말 멋져. 오, 이건 버려야 되겠네요. 잡았다. <laughs> 진짜 맛있는데? 다 끝나버리다니 좀 아쉽네. 그런데 그래. 아, 수박이 다 떨어졌어. 다 먹었어. 어떡하지? 너 다 먹은 거니? 그래, 그래, 괜찮다, 괜찮아. 이거 받으렴. 환타요? 하하하. 좋은 생각이 안 떠올라요. 스키틀스? 하하하하. 오, 간식이 더 있네요. 마시멜로, 젤리, 스키틀스, 수박에 넣고 음료를 넣고 섞어볼게요. 우유도 넣고 환타도 넣고 맛있는 칵테일이 완성됐어요. 할머니, 드셔보실래요? 그래, 어디 한 입. 오, 달달하구나. 나는 내 젤리 조각들을 예쁘게 배열할 거란다. 필요 없는 건 빼고. 어디 한 입 먹어볼래? 먹어봐. 그래, 마음대로 해라. 오, 멋지구나. 다른 수박 위에 머리를 올릴게요. 완성이에요. 하하하. 자, 릴리야 먹어봐. 와, 진짜 많아요. 재미있는 칵테일부터 시작해볼게요. 어디 한 입? 우와, 엄청 달달하다. 와우, 이거 믿을 수 없는 맛이에요. 이건 젤리인가요? 모양이 정말 특별하네요. 어느 걸 먹지? 이거 먹어볼게요. 우와, 진짜 맛있네요. 최고예요. 하하하.
정말 맛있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우와, 이 모양 정말 대단한데? 이 사자를 봐. <laughs> 먹어볼게요. 그리고 수박도 엄청 즙이 많아요. 달콤하고요. 이건 내 최애예요. 사자가 이겼어요. 노력이 정말 대단했어요. 맞아, 내 승리를 확신했지. 하하하. <laughs> 여러분, 핫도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핫도그가 먹고 싶어요. 제발요. 알았다. 너 이 계란은 내 거란다. 줘봐. 조심해, 깨질 거야. 우, 깨진 계란에 밀가루를 넣고 반죽할 거란다. 하나 더. 비율이 아주 중요하지. 딱 맞구나. 오, 저도 이걸로 시작해볼게요. 알았어요. 다들 이해했죠? 난 힘이 세다고요. 밀가루에 계란 2개를 넣고 반죽을 만들 거예요. 열심히 치대주면 멋진 반죽이 완성되죠. 이렇게요. 이렇게요. 오, 잘 되고 있어요. 오, 이게 뭐니? 정신 좀 차리고 생각났다. 핫도그 빵을 강아지 모양으로 만들 거란다. 어때? 귀엽지? 이렇게. 정말 사랑스럽구나. 여기를 썰어주고 이제 오븐에 넣고 잠깐 기다려주자. 난 좀 피곤해서 눈 좀 붙이고 올게. 오, 이게 무슨 냄새야? 웬 타는 냄새지? 오, 내 모자! 어떻게 그럴 수가? 버너로 해결. 오, 내 빵이다. 오, 왜 이러세요? 이건 내 건가요? 완벽해요. 내게 더 나아요. 할머니는 제비가 안 된다고요. 아니야, 내가 더 낫다. 후, 냄새 진짜 좋다. 오, 빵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할머니. 제가 먹고 결정해 볼게요. 이것도 먹어보고. 오, 할머니, 할머니 빵이 훨씬 나아요. 그러니 제가 가져갈게요. 이 빵으로 핫도그를 만들어야 되겠다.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이제 속을 파내고, 여기에 놓고 소세지 2개를 꽂아두고. 다 됐어. 당근으로 멋진 바퀴를 만들 거야. 슉슉.
와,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할머니, 요리사님, 뭐 하세요? 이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싸우시면 어떡해요? 좋아요, 할머니. 계속 만들어 보세요. 아, 그래. 강아지 안에 소시지를 넣고 맛있는 소스도 추가할 거란다. 아, 물론 치즈도 잊지 않고 뿌려줄게. 오, 어떠니? 맛있겠지? 네네. 나도 거의 다 됐어요. 소시지를 나선형으로 빵에 넣고 당근, 채소, 소스, 구운 양파를 추가할게요. 핫도그는 뜨거워야 하니까 그릴이 도와줄 거예요. 여기에 놓고 조금 데워주면 완성이에요. 오, 연기가 많이 나네요. 릴리안, 먹어보렴. 맛있게 먹어. 와, 심지어 그릴에서도 연기가 많네요. 좋아요, 먹어볼게요. 확실히 맛있네요. 다음은 뭐죠? 귀여운 강아지 모양이네요. 모양이 마음에 들어요. 오, 역시 맛있어요. 우와, 핫도그 참 모양이네. 정말 노력한 결과가 보여요. 이게 확실한 승자예요. 우와, 고마워. 나 잘했지? 레몬? 맞아요. 레모네이드가 마시고 싶어요. 만들어주세요. 레모네이드 문제없지, 손주야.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알겠다. 이 레몬들은 안 돼. 신선한 걸 따야지. 완벽해. 이제 즙을 짜고 물과 섞고 레몬 조각을 넣어야지. 뭔가 부족한데. 맞다. 세이지가 있잖아. 가지 하나 넣고 색도 예쁘게, 향도 좋게. 이건 요리사 장식에도 쓸 수 있겠네. 정말 멋지다. 색깔도 환상적이고. 난 다 됐다. 이건 너에게 선물할게. 멋지구나. 뭐요? 내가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전 강하다고요. 레몬? 맞아요. 그리고 반짝이는 장식도. 레몬을 여기에 넣고 반짝이로 색칠한 레몬 조각 안에 마멀레이드 큐브를 넣을 거예요. 좋아요. 그리고 내 탄산기 덕분에 일반 물도 탄산수로 만들 수 있죠. 그렇죠. 나의 믿을 수 없는 레모네이드가 완성돼가고 있어요. 정말 환상적인 맛일 거예요.
좋아요. 이것으로 탄산수를 만들었어요. 이제 탄산수를 여기에 넣어줄게요. 가져가. 어? 너도 레모네이드? 그래, 여기. 자, 한 잔 줄게. 마셔봐. 맛있게 먹어. 안녕. 우와, 뭐? 릴리안을 위해 거의 남아있질 않아. 어떡해. 레모네이드가 이렇게 많다니. 이건 비었네. 이거부터 먹어야 되겠다. 향 있는 걸 마셔봐야지. 우와, 향기가 너무 좋아. 맛있고 향도 좋아. 와, 자, 한번 볼까? 이건? 오, 정말 재밌는데? 먹어봐야지. 우와, 정말 맛있다. 이런 레모네이드는 처음 마셔봐. 요리사 아저씨, 레모네이드가 최고예요. 정말 멋있었어요. 우와, 내가 이겼다. 나 잘 만들었지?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또 만나요. 안녕.